안녕하세요. 모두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어제 갑작스럽게 당번 근무를 들어가게 돼서 당번 근무를 하고 이제 퇴근 중입니다. 오늘 퇴근길에 어머니의 파김치를 가지고 가야 해서 잠시 본가를 들렸습니다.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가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아닌데 방금 청소를 해서 그런지 락스 냄새가 너무 많이 나네요. 그 냄새가 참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포비 엄마 어디 갔어? 어? 포비 엄마 어디 갔어요? 파김치를 가지고 오라, 가지러 오라고 해서 왔는데 아무도 없네요. 아, 배가 고파가지고 과자. 자, 여러분들도 한입 하세요. 제가 과자 먹고 난 뒤에 과자를 보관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접고요. 다시 이렇게 한번 접고, 자, 이 모양이 나오게 접습니다. 그리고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말아주게 되면은, 이렇게 말아주게 되면은 이쪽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거를 뒤로 이렇게 뒤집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꿀팁. 잠깐 어머니가 오실 동안 저는 본가에 있는 안마의자에 한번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강아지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참 우울한가 보네요. 아, 제가 본가로 오면 꼭 하는 게 바로 이 안마의자죠.
데리고 갈 수만 있으면 우리 집으로 데려가고 싶어요. 에?
가자 가자.
엄마가 왔네.
뭐시기? 어?
어, 뭐 집에 왔는데 왜 집 주인이 없노? 어?
<laughs> 집주인이었어.
왜 집 주인이 없어요?
집주인이었어.
아니 근데 헬스를
어?
헬스 안 하잖아.
아니 저기 한수 사우나.
그거 끊었어?
응.
아.
그거 씨 아빠 몰래 간다.
왜?
아빠, 아빠 뭐라 캐샀어.
아 그래, 헬스 가는, 지금 헬스 갈 때가 아닌데 그래.
아니 새벽에 사람 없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요. 아 잠깐만. 네. 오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좀 저거 하고 가야 되겠다.
마음에 드는 거 두 개 들고 와라.
뭐야?
샀다 어제.
마스크야?
응. 명 두 개 두 개 하게.
이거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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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남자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그래 그래 그래.
포 포비 뭐 이
예. 예.
공디에 똥 묻었다.
나도라 씨발 하러 가야 돼. 전화해. 어느 때문에 더 깨끗하게 팍팍 씻고
알았어요. 간다. 포비 안녕. 이제 파김치를 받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잘 무야 돼.
집에 가는 길에 잠깐 이마트에서 장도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파김치 박은 김에 오늘 점심은 수육을 해 먹을 겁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야, 이제 막 오픈 시간이라서 물품을 내려놓으려고 차들이 많이 서 있네요. 네, 이제 마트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참 궁금하네요. 그죠? 네, 이제 카트를 뽑고 장을 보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청경채를 찾아봅시다. 청경채가 다 떨어졌어요. 콜리플라워.
좀 지나가도 될까요? 역시 오픈하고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뭐가 맛있는 걸까요? 과자 천국. 아직 식품 코너에는 메뉴가 다 나오지 않았네요. 횡합니다, 횡해. 어, 빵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빵들이 나오지 않았네요. 이 쿠키 참 맛있는 쿠키죠? 이마트 피자 코너고요. 아, 이마트로 왔는데 사야 될 게 두 가지 정도가 없네요. 이마트를 나가서 시장을, 시장이나 다른 곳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과자 코너. 이게 참 가성비가 개이득인 과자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화이트데이가 다 돼서 그런지 또 이렇게 진열을 또 해놨네요. 아, 장을 다 봤는데요. 계란이랑 메론을, 아, 그리고 청경채, 이 세 가지를 못 사서 다시 장을 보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청경채가 있네요. 메론! 이 메론도 있네요. 참 아기자기한 메론이네요. 음, 안녕하세요. 앞다리살 어떻게 해요?
한 근에 오천 원, 두 근에 만 원이요.
두 근 주세요. 수육이요.
수육으로요?
네.
그거 저희 나오는 건 아니죠?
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네, 안 나와요. 이제 고기까지 네. 다 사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요. 좀 이따 점심 먹을 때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뭔가 음, 맛있네.
저 똥 싼, 똥 싼.
아, 싼다. 소리 들린다.
아, 무릎도 아프고.
음, 지금 살아있던데? 조금.
나도 이렇게 봤어.
소리 담아줄게, 동영상에.
어. 왜 저렇게 벽을 때리지?
좋다, 이런 일상적인 모습. 이게 바로 브이로그지. 숨김없이 보여주는. 음. 고기를 두 근 삶았는데 다 먹어갑니다.
이만 원 왜 안 보내줘?
이만 원은 뭔데?
어, 그, 아, 그 시켜 먹어.
졸라 어이없네.
시켜 먹으라면 시켜 먹으라는 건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시켜 먹어 이거잖아.
강도가
강도는 저기 있잖아, 저기.
이만 원은 뭔데?
내가 내한테 꿈 샀잖아. 그날 삼천 원 가져가고. 그거 만 원이랑.
강도가 따로 없습니다. 강도가.
어이없다.
야,
어이없다. 꿈 팔았으면 돈을 받아야지. 근데 그 좋은 꿈을 어.
그 좋은 꿈 샀다가 로또 깡 됐어요. 깡. 낮잠 자고 일어나서 출근 준비 중입니다. 출근 전에 비타민씨 섭취를 위해 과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으, 키위가 엄청 시네요. 오늘은 이렇게 과일을 먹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 이 시간 후에는 촬영을 할 자신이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